안녕하세요. 모닥불 여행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중심 사통팔달의 프리미엄 입지 충북 음성군 음성읍에 위치한 아름다운 전원마을인 전원주택 필지를 분양하고 있는데 내용을 소개하려 합니다. 충북 음성 전원주택단지 음성수정전원마을이 전원주택지 분양에 나섰습니다. 팔천여 평 부지에 총 사십오 개 필지로 분양합니다. 음성수정전원마을은 십칠 년간 수많은 공동체 마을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기업이 조성하는 탄탄한 전원형 마을입니다. 사업지는 충북 음성군 음성읍에 위치하고 있고 전국 어디서든 편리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마을로 음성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과 차량으로 오 분 내에 음성시내를 접근이 가능하고 병원, 시장, 행정시설의 생활의 편의와 자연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균형 잡힌 주거지로 안정성과 가치 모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삶의 방향을 가진 이웃들과 공동체로 살아가는 전원생활의 삶, 낯선 시골이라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비용으로 실현 가능한 귀촌 라이프로 수정마을은 단순한 분양지가 아닙니다. 당신의 새로운 삶을 함께 설계할 진짜 이웃, 그리고 인생 이막의 무대가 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이 바로 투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그러면 입지 요건은 어떤가요? 음성은 대한민국 중심에 위치하며 예전부터 사통팔달의 교통지로서 수도권 진입이 일 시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오여 년 전부터 전원단지 조성이 시작된 이래 음성군청 반경 이 킬로미터 지역 내에 네 곳의 전원단지가 있고 입주하고 있는 가족들은 대부분 수도권에서 귀촌하고 있습니다. 읍내 단지의 특성은 생활에 전혀 불편하지 않은 읍내권으로 실제 귀촌하여 지내고 있는 가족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십삼 년부터 이십육 년도까지 음성읍 주변에 지방정원, 국립소방병원, 용산산업단지 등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수정전원마을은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완벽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음성수정전원마을은 대지조성 사업에 의해서 개발된 전원마을이라 도로, 상수도도, 공원 등 기반시설을 완비하고 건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토지의 지목을 대지와 도로로 형질 변경은 물론 제반시설인 입도로 개설을 완료한 후에 소유권을 이전하고 있어서 건축만 하면 될 수 있도록 최적의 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이들과 은퇴 후 제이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원주택을 찾는 이가 많은데 다양한 이유 등으로 전원생활을 고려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추세이지만은 건축 자재값 인상, 인건비 인상, 금리 인상, 경제적 부담이 커지면서 전원주택지를 먼저 취득하고 여유가 있을 때 건축을 하려는 수요자가 점차 늘고 있습니다. 참고로 대지조성 사업이란 건축을 하지 않아도 모든 토지의 지목을 대지와 도로로 정확히 구분하여 형질 변경을 완료한 후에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수정전원마을은 투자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투자처입니다. 개발 호재와 산업시설 유입으로 인해 투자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음성군청이 소재한 중심지로서 행정기능과 더불어 산업단지 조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점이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용산산업단지 조성. 음성읍에는 용산산업단지 조성이 진행 중이거나 완료되어 산업시설이 유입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는 일자리 창출 및 인구 유입으로 이어져 토지 가치 상승의 주요 동력이 됩니다. 교통망 확충 및 지리적인 이점. 수도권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을 가지고 있으며 교통망 확충 계획 등 접근성을 더욱 개선하여 토지의 투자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산업단지 성장 및 미래 비전. 음성군은 반도체 산업 육성 정책, 이차전지 관련 기업 유치 등 비비씨 산업의 핵심지로 성장하고 있어서 지역 경제 성장에 따른 부동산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도시성장관리축. 음성군은 장기 종합개발계획에서 음성읍을 도시성장관리축으로 설정하고 있어서 향후 계획적인 발전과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 음성군이 이천삼십 년 시 승격을 목표로 하는 등 장기적인 발전 계획을 가지고 있으므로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음성읍은 다양한 개발 호재와 산업 기반 확대로 인해 토지 투자를 고려해 볼 만한 잠재력을 가진 지역입니다. 세 번째로 수정전원마을 입지 경쟁력 강화. 전원생활을 하더라도 아프면 치료할 병원에 가야 하고 또 자녀나 손자들 교육을 위한 학교가 가까이 있어야 하고 은행이나 우체국, 슈퍼 등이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음성 수정전원마을은 충북 음성군 읍내리 산 오 다시 칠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성읍까지는 차량으로 오 내지 칠 분 거리에 군 소재지가 인접하여 시내 생활은 물론 숲 조성이 잘 돼 있어서 쾌적한 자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수정전원마을은 이러한 교통, 교육, 생활의 편의시설, 마트, 병원, 시장, 학교 등 생활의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고 단지 주변은 숲과 맑은 공기가 어우러진 자연환경이라 도심의 편리함과 숲세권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입지 확보로 수요자의 만족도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수정전원마을에 오르면 음성시내가 한눈에 보이고 멀리까지 탁 트인 조망으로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 해가 지는 시간에는 멀리 산등성 넘어가는 석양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번째로는 적은 비용으로 기반 조성이 완료된 전원마을을 입성할 수 있습니다. 음성 수정전원마을 단지는 약 팔천여 평의 넓은 토지에 사십오 개의 필지를 분할하고 있으며 개발 방식은 개발행위 허가, 건축 허가를 취득하고 토지를 분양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대지조성 사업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분양주가 토지를 매입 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대지로 전환하여 분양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전원지역은 임야이거나 농지의 경우가 많은데 건축 허가나 개발에는 제한이 많습니다. 개발행위, 건축 허가를 취득하여 분양하는 현장들은 건축을 꼭 해야 하는 조건 하에 허가를 내주게 됩니다. 이는 기한 내에 건축을 완료해야 하는 부담감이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건축기한 연장을 신청을 하면 되지만 이마저도 불가한 곳이 있으므로 전원주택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해당 기간에 정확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수정전원마을은 대지조성 사업을 통해서 건축이 가능한 땅으로 완전히 전환 상태에서 분양하기 때문에 정식 전원주택지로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반드시 건축해야 하는 의무가 없기 때문에 당장 집을 짓지 않더라도 필요할 때 원하는 방식으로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수정전원마을의 장점은 모든 토지가 이미 대지로 지목 변경 완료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분양면적 백오십 평 전후에 분양하고 있고 분양가는 평당 칠십만 원으로 일억 원 내외로 기반시설이 완료된 넓은 면적의 내 땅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금리 인상, 부동산 경기 침체의 영향 등으로 타운하우스와 전원주택을 찾는 이들, 이들보다 전원주택지를 선취득하고 향후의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 때 건축하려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또 이 토지를 매입 후 건축하려고 할 때 유능한 건축업자 등을 소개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한편 수정전원마을의 홍보관은 충북 음성군 음성읍 읍내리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연중무휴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방문 예약 및 분양가 등의 자세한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와서 세컨하우스로 전원생활을 하여도 좋고 공기 좋고 투자 가치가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집을 짓고 전원생활을 하기에 최적인 수정전원마을. 최근 이런 분양시장을 간파하여 자유자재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를 개발하여 분양하고 있는 음성 수정전원주택 택지 분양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